히브리서 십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오늘 말씀 묵상에서 제게 주신 말씀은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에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은 받은 후 짐짓 죄를 범한 즉 다시 속하, 속죄하는 제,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태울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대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시고 또 다시 주께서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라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아노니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라는 그런 구절을 통해 깨끗하고 온전한 마음으로 나아가야 하는 이유에 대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보게 될 때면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어떠한 마음일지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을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 잘 헤쳐나오기 위해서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나아갈 수가 있을지에 대해 묵상하게 되면 우리가 우리 자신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온전한, 온전히 하나님께로 향하고 있는지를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어떠한 노력이 필요한지에 대해서도 생각하면서 우리 각자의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에 대해 다시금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비록 온전한 마음으로 나아가고 있는 과정 속에 있다면 우리 스스로 그 노력이 헛되지 않을 수 있는 삶을 살아가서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하는 삶이 어떠한 삶인지에 대해 생각하며 살아가는 한다는 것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의 삶 속에서 우리 각자의 삶에 다가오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삶이 변화되고 우리 그분의 통치하심을 통해 우리 각자의 구원의 손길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해 주세요.
너무나 아팠던 날들이 다 지나가고 이제야 그날들의 이유를.